야, 씨발 것들아. 그리고 차이, 어? 뭔 차이인 줄 아나? 너가 코로나 돌 때 씨발 것들아 그렇게 나오라고, 어? 저 동네에서 저자 동네에서 코로나 한 사람 걸렸다니까 다 죽을까 뒤질까 싶어서 어? 거리에 나오도 안 하고 어디서 코로나 걸리 코로나 환자 발생해도 저자 저 옆 동네 옆 동네란다. 어, 그, 그, 그게 근처도 안 가는 너거하고 씨발 것들아. 어, 너거 했, 했던 행, 행동들을 기억도 못하나 이 개 같은 것들아. 뒤지기를 싫어서 씨발, 아, 죽으면 죽지 이라 이리지랄 떨던 것들이, 어, 정작 죽기는 싫은지 씨발 것들, 어, 방구석에 쳐나오도 안 하고, 어, 그랬던 사람하고 외국인 외국 나라, 아, 제발 마스크 좀 끼고 다니라고. 뭐 제발 마스크 좀 제발 끼세요. 어, 이거 어 국가에서 제발 애원할 정도로 씨발 것들아. 어디다 비교하는 개 같은 것들이 이 씨발 돌대가리. 우물 아무리 우물한 개구리처럼 살아도 씨발 너가 했던 것도 기억 못하나 이 개 같은 것들아.